팔백사십 번째 시가 되겠습니다. 공부는 정신모험이다. 생명선도 없이 까마득한 깎아지는 절벽을 몇 시간에 걸쳐 손과 발로만 기어오르는 모험 등산가. 육체적 정신적 극치라 해도 과언이 아니다. 공부도 이와 똑같다 해도 육안으로 관찰되지 않으니 훨씬 더 힘들고 어렵다고 생각하는 건지, 아니면 생각보다 쉽다고 우습게 여기는 건지, 그도 아님 재미도 전율도 못 느낀다는 말인 건지. 안 한다 이거예요. 결국 안 하잖아. 아무나 그런 등산은 못한다. 체력과 실력과 담대함이 필수겠다. 공부해내는 것도 아무나 해내는 게 아닌 것이 역시 체력과 실력과 담대함이 필요로 돼서다. 몰라서 하는 말이지만 절벽 등반가는 지나온 길을 되돌아보고 남아있는 길도 건너다 보면서 전진할까? 아니면 오로지 등정할 때까지 아무 생각 없이 꾸준히 오르기만 할까? 그럼에도 순식간에 반 정도는 왔다 같은 느낌은 분명히 있을 텐데, 어떻게 기를 쓰고 올라온 길을 되돌아가기보단 남은 역정에 전심전력 투구하는 게 더 맞다는 걸로 몸과 맘에 푹 배어있지 싶다. 앞으로 가는 게 맞는 거야. 그 중간에 그렇다고 떨어질 수도 없잖아요. 간둘 수도 없잖아요. 그죠? 생명선도 없이 까마득한 깎아지른 절벽을 몇 시간에 걸쳐 손과 발로만 기어오르는 모험 등산가. 육체적, 정신적 극치라 해도 과언이 아니다. 공부도 이와 똑같다 해도 육안으로 관찰되지 않으니 훨씬 더 힘들고 어렵다고 생각하는 건지, 아니면 생각보다 쉽다고 우습게 여기는 건지, 그도 아님 재미도 전율도 못 느낀다는 말인 건지.